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시편 육십일 편 삼 절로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들에게서 나를 지켜주는 견고한 망대십니다. 내가 영원토록 주님의 장막에 머무르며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내 소원을 들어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을 유업을 내게 주셨습니다. 주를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섭기만 한 존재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며 그분의 뜻과 계획을 신뢰한다는 의미입니다. 나의 부족과 연약함을 인정하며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나를 낮추는 것이 주님을 경외하는 자의 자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미워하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들을 보호하시며 피난처 되어 주시고 그의 그늘 아래 거하는 자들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다윗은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마음이 무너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한 가슴을 붙들고 주님께 부르짖습니다. 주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내가 영원토록 주의 날개 아래 거하겠습니다. 고난과 아픔 가운데 더욱 주님을 붙들며 주님의 다스리심을 구하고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주를 경외하며 기도하는 자의 망대가 되어주시며 피난처가 되어주십니다. 그들의 삶은 자신의 힘과 뜻으로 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다스림에 순종하며 그분의 통치를 즐거워하는 자녀의 삶이 되어집니다. 우리의 상한 마음과 육신을 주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다스리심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주를 경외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며 회복해 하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와 망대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다스림 안에 거하는 자가 받는 유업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